이혼하겠다라고는 얘기는 계속 하는데 생각이 없어 보여서.
네, 이혼할 생각 전혀 없고요. 꿈 깨세요. 결혼은 못해요. 정신을 차려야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절대 말이 안 되는, 맞잖아. 여기 아저씨 입장에서는 이게 서른 살이나 차이가 나는데 음. 얼마나 이뻐. 내가 봐도 이쁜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요? 올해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도 내가 가다 서다를 조금 반복해라고 할 때이고, 어, 남자친구가 있으면 내가 인연과도 정리가 되라는 그런 운기, 뭔가 새롭게 다 이렇게 뭔가 이어져 가던 게 끊어지라는 그런 때거든요. 솔직히 올해 같은 경우는 내가 있는 거라도 좀 잘 지키고 싶으면 내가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아,
욕심을 부렸다간 내가 갖고 있던 것까지 다 잃게 되는 그런 수절이기 때문에 지금 개인 사업하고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개인 사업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궁합을 보고 싶은 건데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요. 나이가 좀 많은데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성함이요? 몇 살이에요?
육십오 년생이에요.
육십.
육십오 년생이요? <laughs> 잠깐만.
사실 사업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기도 해서 좋은 마음으로 관계를 유지하다가 만나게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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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나이도 좀 있으시고 이제 이혼하고 저랑 결혼하고 싶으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laughs> 어떨지.
네? <laughs> 아.
이혼하겠다라고는 얘기는 계속 하는데 생각이 없어 보여서.
네, 이혼할 생각 전혀 없고요. 꿈 깨세요.
근데 분명 저한테는 계속 금방 이혼할 거고 얘기는 하셔서 계속 만나고는 있는데.
어, 아니, 씨가 지금 결혼이야 하고 싶어서, 결혼이 하고 싶어서요?
네, 맞아요. 네.
내가 말해줄게. 같은 경우는 지금 결혼 운도 없을 뿐더러 일찍 결혼을 하면은 우리가 흔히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시집 두 번 가야 된다, 막 세 번 가야
아,
어,
된다, 뭐 이런 사주를 타고 태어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이가 없는데 결혼은 못해요.
사실 전 이혼해도 상관없거든요.
네? <laughs> 아니 지금 이 말이 서른한 살이잖아. 지금 이렇게 예쁠 나이에 나올 말이야 이게?
제가 우선 사업하고 있는 것 때문에 금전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
아니, 금전적인 이런 지원이라든지 내가 좀 여유롭게 사업을 하면 좋죠. 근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올해 끊기게 생겼고, 아저씨랑도 미안해요.
이 아...
아저씨, 아저씨래. 아저씨 맞지? 지금 이 아저씨랑도 끝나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미안하지만 이 분한테도 이혼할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 분은요, 엄청 좋아요.
네.
지금 똑똑한 친구가 왜 이러는 거야. 정신을 차려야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절대 말이 안 되는 일인 거야. 정말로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그걸 전제로 시작했던 관계였어요.
이 분은요, 잠깐 그냥 외로워서. 맞잖아. 여기 아저씨 입장에서는 이게 서른 살이나 차이가 나는데 음. 얼마나 이뻐. 내가 봐도 이쁜데? 돈 좀 지원해주고 좋다고 하니까 도망갈까봐, 도망갈까봐 그냥 그렇게 계속 잡아두는 거지.
음,
그리고 올해는 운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내년부터는 잘 풀려요. 그냥 올해는 잘 버텨요. 어, 올해는 사람하고 끝나는 수가 좀 들어왔어요. 응? 그러니까 요 사람을 좀 정리하시고 본인 나이대에 맞는 그런 사람을 좀 만나요. 고생은 올해까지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말이 안 되잖아. 씨도 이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돈이 좋아서 그런 거잖아. 응? 아직 돈 벌 수 있어요. 응? 근데 정신을 조금 차려. 진짜. 올해만 좀 버텨요. 진짜로 나를 끌어줄 수 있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업계 쪽 사람인 것 같아. 그런 음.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년에.
네, 내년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라. 어차피 이별수도 들어와 있어요. 응.
아, 네네.
그러니까 정신을 좀 차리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